부산학습관 한바다 학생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학습관 3기생 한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 스피치를 듣기 전에 두 손으로 자신의 얼굴을 만져봐 주시길 바랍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부드럽고 탄력 있는 피부가 느껴지시나요? 이번엔 20년 후, 30년 후 나이 들어 늙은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자신의 얼굴을 만져봐 주시길 바랍니다. 어떠신가요? 아까와는 다른 느낌이 드시죠? 저는 지구 시민에 대해 생각하면서 한국 문화 중 하나인 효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한 해 동안 부산에서만 총 340건의 노인학대 사례가 발생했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고, 학대 행위는 주로 자녀 등 가족에 의한 것이 많았다는 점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왜 자식들에게 헌신하셨던 분들이 나이 들어 헌신짝처럼 취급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노인공경에 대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으며 자신들 또한 미래에 그러한 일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께 따뜻한 사랑과 존경을 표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목욕탕에 홀로 오신 할머니께서 저에게 등에 손이 잘 닿지 않는다며 로션을 발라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등에 서로 등을 밀어주는 일이 자연스러웠는데 요즘은 등 좀 밀어달라고 부탁하는 것조차 결례가 되어버렸다며 저에게 무척 고마워하셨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빛을 이라는 벤자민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목욕탕에 홀로 오신 할머니들께 등을 밀어드리거나 로션을 발라드리거나 친구 혹은 손녀 같은 말동무가 되어드려 어르신들께 도움을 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벤자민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가 이때까지 받았던 사랑과 도움을 작은 일상에서도 외로운 어르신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들에 대한 배려와 따뜻함이 없다면 미래에 소외받고 무시당하는 노인이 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어르신들께 예의를 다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이 프로젝트를 실천하면서 노인공경에 앞장서는 지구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